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김호중님이 음반을 냈는데 그 중에서 남은것은 당신뿐이라는 알고 보니 혼수상태 곡을 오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연주 먼저 듣고 가도록 할게요.
네, 김호중님의 남은것은 당신뿐. 네, 앞쪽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자, 나에겐 당신이라는 의미를 깨닫기까지. 자, 편하게 그냥 부릅니다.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페르마타가 하나 있는데, 그 페르마타는 세 박자. 예, 한 박자짜리 4분음표의 페르마타. 예, 페르마타는 하는 역할이, 느림표가 하는 역할이 그 음의 두세 배를 늘려서 연주하세요. 이런 뜻입니다. 네, 이렇게 걸려 있는 거 알지요? 점 탁 찍혔는 거. 네. 자, 나에겐 당신이라는 의미를 깨닫기까지. 자, 그 다음에 수많은 계절이 꿈처럼 지나갔다오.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그냥 편하게 보세요. 자, 사는 게 너무 힘들어 떠나려 했던 날에도. 자, 클라이막스로 달립니다. 못난 내가 눈에 밟혀 돌아온 건 기억하오.
자, 저는 하오 기역하오를 안 보고 기역하오로 올라갔어요. 자, 그 다음 세월의 끝자락에 우리 함께 할 수 있었어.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세월의 레. 네, 이렇게 싹 당겨요. 네. 그 다음에 작아진 몸이라도 똑같지요. 서로 의지할 수 있었어. 음은 따로 떼도 괜찮아요. 네, 할 수 있었어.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지난날 돌아보면 네, 이 곡도 마찬가지로 아주 간단하게 그냥 휠 하나 썼습니다. 그래서 연주를 했는데 아주 멋진 곡이네요. 자, 뒤쪽에는 나레이션이 있으니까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네, 놔두시고 정 이상하다 싶으면 뒤쪽에 가락을 사는 것, 남은 것은 당신뿐이요 하는 걸 따라 하시면 돼요. 예. 자, 그리고 앞쪽부터 일단은 먼저 익히시고 또 멜로디를 먼저 익히고 그 다음 또 자꾸 꾸미는 것도 한번 따라 해보시고 필도 한번 따라 해보시고 하시면은 또 좋은 연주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남은 것은 당신뿐 이 정도로 살펴볼게요. 자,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예, 좋은 곡 많이 연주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